여러분, 드디어 시험 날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공부했죠. 내가 공부한 시간과 노력보다 성적이 더 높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좋겠죠? 그런데 반대로 실수 하나 때문에 점수가 뚝 떨어지면 어쩌지? 정말 아찔하죠. 그래서 오늘은 시험 당일 어떻게 준비하면 성적이 올라가고 실수를 절대 절대 하지 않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면 여러분은 이번 시험에서 평소보다 십 점은 더 챙겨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가봅시다. 첫째, 시험 전날 이런 말 많이 들어보았죠. 내일 시험이니까 일찍 자야 한다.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내일 시험은 오전에만 보고 바로 하교하잖아요. 수능처럼 하루 종일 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마무리 못한 부분이 있다면, 힌트나 학습지 등을 기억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새벽 시간까지라도 공부해서 꼭 마무리하고 잠을 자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피곤하면 하교 후에 잠깐 잠을 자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 전날 가방을 미리 챙기도록 하세요. 다음날 아침에 급하게 챙기다 중요한 자료를 빠뜨리면 큰일 납니다. 학교에 갔는데 필요한 오답 노트가 없으면 그 순간 멘탈이 완전 붕괴되겠죠. 어쩌면 불안해서 머리가 하얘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전날 미리 챙겨두세요. 둘째, 시험 당일 아침, 시험날 늦잠 자면 안 되겠죠. 허겁지겁 등교하면 안 되겠죠. 그럼 뇌파가 많이 혼란스러워져요. 그러니 제발 빨리 일어나서 등교하도록 하세요. 얼마만큼 빨리 등교하냐면요, 평소보다 삼십 분 이상 빨리 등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 위기 상황에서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하거든요. 시험날 아침 자습 시간에 교과서를 보면 뇌가 스펀지처럼 지식을 쫙쫙 흡수합니다. 어? 나 이거 어제 못 외웠는데 아침에 본 게 시험에 그대로 나왔어. 아싸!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죠? 그게 바로 시험날 아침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시험 당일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삼십 분 이상 빨리 등교하세요. 세 번째, 자신감 유지하기. 시험지 받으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뭔가요? 두려움이겠죠. 내가 모르는 거 나오면 어떡하지? 시간 부족하면 어떡하지? 그런데 기억하세요. 시험은 나 혼자 보는 게 아니에요. 모두가 똑같이 긴장 속에 있어요. 걱정과 조급함은 오히려 뇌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공부한 걸 제대로 인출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이럴 땐 눈을 감고 크게 심호흡을 하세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외쳐보세요. 내가 공부한 게 다 나온다. 내가 모르는 것은 남들도 모른다. 시험은 뭐? 자신감. 인생은 뭐? 자신감. 넷째, 꼼꼼한 문제풀이. 자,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 봅시다. 꼭 잘 듣고 실천하세요. 먼저 문제를 꼼꼼히 읽도록 하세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반드시 펜으로 표시하면서 읽으세요.
예를 들어 옳은 것, 옳지 않은 것 두 개 고르시오, 모두 고르시오. 이런 키워드가 정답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키워드 중 가장 조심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가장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놓치게 되면 실수 점수 마이너스 삼 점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다음으로 소거법을 활용해 보세요. 문제를 읽고 바로 정답부터 찾지 말고 오답부터 하나하나 제거하세요. 남은 게 정답이겠죠. 이렇게 문제를 풀면 정답의 확률이 훨씬 올라갈 뿐만 아니라 잘 모르거나 헷갈리는 문제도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서술형 주의하세요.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하고 답안 작성하고 꼭 다시 읽어보고 확인하도록 하세요. 이 순서를 꼭 지키세요. 특히 맞춤법, 조서 하나 때문에 이 점이 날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시간 관리. 앞에 어려운 문제 붙들다 뒤에 쉬운 문제 놓치게 되면 이건 진짜 눈물 납니다. 어려운 문제는 표시해두고 쉬운 것부터 쭉 풀고 돌아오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답안 작성 잘하세요. 오엠알 카드 마킹을 잘못했으면 교체받거나 수정 테이프로 깔끔하게 수정하세요. 이때 수정 테이프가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야 합니다. 한 문제 실수는 전쟁에서 총을 빼앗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치명적이니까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다섯째, 쉬는 시간 활용법. 시험 끝나자마자 이런 친구 있죠. 야, 십이 번 못 썼냐? 이십삼 번 답 뭐냐? 서술형 뭐라고 했어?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확신이 없으니까 묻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정답이 아니라 오답이었다. 그러면 자신감 급락, 기분 다운, 집중력 저하. 그러면 다음 시험 완전히 망할 수 있어요. 그럼 쉬는 시간에 뭐 해야 할까요? 다음 시험 과목 워밍업 하세요. 운동선수도 경기 전에 몸을 푸는 것처럼 에프원 자동차도 경기 전 타이어 예열하듯이 우리의 뇌를 예열해야 합니다. 쉬는 시간엔 다음 시험 보는 과목, 교과서, 학습지, 오답노트 등을 보고 또 보면서 확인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최고의 전략입니다. 시험 보는 날에 대한 내용을 정리합니다. 시험 전날엔 가방 챙기고 부족한 부분 확실하게 마무리하기. 시험날 아침엔 삼십 분 이상 빨리 등교해서 몰입 시간을 활용하기. 시험 중엔 자신감, 꼼꼼한 문제풀이, 철저한 확인, 그리고 쉬는 시간엔 채점하지 말고 다음 시험 볼 과목 워밍업 하도록 하세요. 우리 꾸준이들 열심히 공부했으니 이제는 시험날 실수를 줄이고 자신감을 키워서 원하는 목표 점수를 꼭 챙겨야 합니다. 찍는 것도 정답이 되고 공부한 건 전부 맞는 그런 시험이 되길 응원합니다. 시험 뭐 자신감, 인생 뭐 자신감.